Hi everybody. 반갑습니다. 고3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은 간접의문문, 시제 활용과 그 다음에 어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볼게요. 자, 예문을 보기 전에 자, 기본적인 개념을 먼저 한번 잡고 가도록 할게요. 자, 간접의문문이란 자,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일단 간접의문문은 명사절을 만드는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다. 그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간접의문문은 명사절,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순이 이거 좀 중요한데요. 간접의문문의 어순은 접주동 기억나시죠? 접주동이면 명사절 아니면 부사절이 되는 거야. 접주동. 그러면 자, 원래 어순이 접속사, 주어, 동사 이게 기본 패턴인데요. 이 접속사 자리에 자, 이 자리에 의문사가 들어가는 거야. 요게 간접 의문이에요. 자, 이해됐습니까? 요 기본 개념을 일단 잡아둬야 돼. 자, 다시 한번 접, 주동 이렇게 나가는 자리에 이 접속사 자리에 의문사가 들어가면 그게 간접 의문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의주동의 어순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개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시제라는 얘기가 나왔죠. 이 시제는 뭐냐? 이 동사의 시간을 정하는 것, 이게 시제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에 동사의 시제에 관한 이제 공부를 해보겠다는 얘기예요. 자, 동일 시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알지만 do니까 현재죠? 동일한 시제일 때는 그냥 put이야. 근데 왜 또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가 동일한 시제니까 현재일 수도 있고요. put이잖아, 그냥 put. 현재일 수도 있고요. 얘가 과거도 똑같은 모양이야. 그러니까 현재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일 수도 있다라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현재 아니면 과거겠다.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이 뒤에 걸 보시면 얘는 had PP의 형태니까 얘는 과거 완료야. 이해되셨나요? 과거 완료.
자, 과거 완료인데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그냥 과거 완료가 아니라 분명히 아까 여기서 접주동이라고 말을 했잖아. 자, 여기 접주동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 접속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라고 얘기했는데 얘는 지금 그러니까 의문사가 들어갔죠. 의주동의 어순이어야 돼. 그러니까 의문사, 그 다음 주어 동사. 얘는 주어 동사 괜찮아요, 어순이. 근데 이거 뭐야 갑자기? 예, 조동사가 앞으로 튀어나갔네요. 의문사 동사 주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예, 얘는 일단 답이 될 수 없다. 이해되셨어요? 그럼 답이 뭡니까? 일단 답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답은 뭐예요? 앞에 있는 얘가 답이죠. 아, 얼핏 보면 얘가 답일 것 같은데, 예, 정답은 I put이 되겠고, 이거 어순 자체가 틀린 거야, 문법적으로. 자, 그럼 이제 do you remember? 기억하십니까? 자, 의문사니까 해석을 해줘야 돼요. 어디에? 자, 해석은 원래 주어부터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그 다음 부사로가 어디에다가 내 시계를 자, 놓았는지. 자, 기억하냐는 건 현재죠. 기억하냐고 묻는 건 현재인데, 어디다 놨는지 기억합니까? 어디다 놨냐? 이 놓은 거는, 시계를 놓은 거는 과거잖아. 그쵸? 네. 그러니까 얘가 현재고요. 그 문법적으로 그 종속절에는 현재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과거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럼 얘는 뭐 됩니까? 자, 원칙적으로 현재와 과거 완료는 두 개의 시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는 부적절해요. 그러니까 이걸 다시 정리하면 이렇게 된 거죠. 현재 다음에 올 수 있는 거 종속절과 같은 시제이거나 아니면 종속절이 기껏해야 하나 정도 앞서는, 예, 요거는 가능하지만 이 과거 완료가 되는 순간 시제가 현재와 두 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는 부적절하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답은 의외로 네, 과거가 되겠네요. 어디다 놓는지 너는 기억하냐? 얘는 해석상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정황상 예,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답은 얘가 되는 거야. 과거. 아, 그리고 이때 put은 과거군요. Yes. 이해되셨나요? 내가 시계 어디다 놨는지 너 기억해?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Thank you for your participation. See you next time.
지난번 저기 통화했던 거 1월 26일.